자, 오늘의 병아리들은 어떨까요? 횃대에 잘 앉아있죠? 그리고 아주 귀여워요. 그리고 보세요. 엄청 귀엽죠? 지금 제가 이렇게 해서 모이를 주면 얘는 안 먹어요. 얘는 약간 낯을 가리죠? 근데 지금 물그릇하고 모이그릇을 줬죠? 그래서 횃대에 잘 <laughs> 앉아 있고요. 그리고 조그만 녀석을 보여드릴까요? 엄청 컸어요? 컸죠? 엄청 크죠? 낯을 약간씩 이제 가리고 있어요. 청계병아리들입니다. 청계병아리들. 낯을 약간 가리고 있죠. 그리고 청계는 약간 낯을 가리고, 어, 자기 전에 삐비비비비비 하고 울어요. 근데 산속에 들어온 듯한, 어, 그런 느낌이 <laughs> 드는 울음소리를 약간 내죠. 그리고 사람을 약간 가리는 편이죠. 그 다음에 여기 백봉들은 어떨까요? 백봉들은 여전히 잘 놀고 있어요. 근데 털이 아주 많이 났어요. 지금 털이 아주 많이 나서 이제 거의 복실복실해지려고 하고 있어요. 그리고 보시면 모이통에도 돌을 하나 놓고요. 여기 보시면 여기에도 이제 돌로 물, 물그릇을 좀 막아놨어요. 이랬더니 좀 괜찮더라고요. 돌, 돌로 물그릇 좀 막아놨죠. <laughs> 횃대에 올라가서도 잘 놀고, 아, 위에서 아래로도 뛰어내리곤 한답니다. 이렇게 모이를 주면 엄청 잘 먹죠? 엄청들 잘 먹어요. 많이 컸죠? 많이 컸어요. 한 녀석은 난간에 앉아서 먹고 있네요. 이쪽으로 가볼까요? 그럼 난간에서 내려오겠죠? 내려왔죠? 엄청나고 모이그릇 움직여서 중간에 돌을 하나 놨죠? 옆에도 돌을 놓고 그렇게 해서 놨더니 조금 낫더라고요. 근데 물그릇 옆에도 돌을 놓고. 아무튼 부리로 탁탁탁 쪼아봐요. 어, 새로운 뭔가가 생기면 부리로 탁탁탁 쪼아보기도 한답니다. 그리고 바닥에는 밀가루 같은 거 조금 뿌려 놓으시면 한 이틀에 한 번씩 청소해 주시면 돼요. 비닐만 버리시게 되는 거죠. 그러니까 쉽게 얘기하면 <laughs> 여기 보시면 여기 비닐이에요. 비닐을 씌워서, 어, 백 장짜리 비닐을 씌워서 이렇게 해 놓은 거거든요. 근데 장이 크면은 물론 약간 큰, 큰 비닐을 사셔야 되고요. 아무튼, 어, 소리가 나면은 와르르 와르르 움직여요. 어, 꽁지도 나오고 이제, 어, 날개깃도 많이 나왔어요. 보이시죠? 아이고, 생동감이 넘칩니다. 생동감이. 근데 이틀에 한 번씩은 청소를 해주셔야 돼요. 청소를 해주셔야지 좀 괜찮을 듯 합니다. 청소를 해주셔야 좀 괜찮을 듯 합니다. 그래도 손에 있는 모이를 먹죠. 그러니까 청계병아리하고 <laughs> 약간 틀리죠. 얘네가 친화력이 좀 크긴 하지만 그래도 얘네가 친화력이 더 약간 좋아요. 사람하고의 친화력이죠. 그러니까 원래 이렇게 탁탁탁 쪼아보고 물어보고 해요. 근데 그게 이제 좀 지나면 친해지는 과정이죠. 하루면 하루나 이틀이면 이제 친해지세요. 아무튼 귀엽답니다.
몸은 다 까매요. 몸은, 몸은 다 까맣고 날개도 까맣고, 근데 이제 날개까지 전부 다 속까지 다 까만데 털만 흰색이죠. 백봉오골계예요. 백봉오골계. 귀엽죠? 어, 암수 한 쌍, 암수 한 쌍일 듯 한데, 어, 좀 지나봐야지 정확하게 알 수 있지만 제가 볼 때는 암수 한 쌍, 암수 한 쌍일 듯 해요. 어, 네 마리니까. 아무튼 엄청 높이 뛰고 높이 날라요. 어, 아침이면 빠바바박 빠박빠박 뛰기도 한답니다. 어, 이 새장 안에서 여기에서 여기까지 뛰는 거죠. 나름. 귀여운 백봉오골계와 청계병아리들을 지금 보, 보셨는데 아무튼 부화기에서 태어나서 키워보실만 하답니다. 근데 좀 크면 시골에 보낼 수도 있고요. 안에서 크는 데까지 아무튼 키워볼 생각이랍니다. 요 비닐을 요 세 장에 이렇게 딱 걸었잖아요. 바닥에, 바닥 판을 치우고요. 그러면 요 비닐만 버려주시면 되고 밑에는 밀가루 같은 거 살짝 뿌려주시면 돼요. 그러면 응가 냄새도 덜 나고 한 이, 삼 일은 깨끗하답니다. 네, 감사합니다. 안녕.